안녕하세요. 요리에반하다입니다. 오늘은 엄마랑 함께 봄나물을 캐러 시골에 왔어요. 봄 향기 가득 담은 취나물을 먼저 캐볼게요. 나무 위에 열리는 두릅도 하나씩 똑똑 따줍니다. 이건 부추 같아 보이지만 쏙 뽑아지는 달래예요. 달래도 한 줌 뽑아줍니다. 취나물, 두릅, 달래를 가득 담아 요리하러 갈게요. 향긋한 취나물과 알싸한 달래, 그리고 두릅으로 봄나물 요리 시작할게요. 봄나물들을 볼에 담아주고 깨끗하게 헹궈줍니다. 먼저 새콤한 취나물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 끓는 물에 오 초 정도 취나물을 데쳐줍니다. 바로 건져주고요. 찬물에 헹궈 물기를 꾹 짜줄게요.
고추장, 고춧가루, 된장, 마늘을 한 큰술씩 넣어주고 식초 네 큰술, 매실액 두 큰술을 넣어줍니다. 통깨나 통깨가루 두 큰술도 넣어주고 양념을 섞어줄게요. 이렇게 취나물을 담아주고 조물조물 무쳐주다가 양파를 넣어 한 번 더 무쳐주면 새콤한 취나물 무침 완성입니다. 향긋한 취나물밥을 만들어 볼게요. 불린 쌀 한 컵과 물 한 컵을 냄비에 담아주고 강불에 맞춰줍니다. 데쳐준 취나물 한 줌을 썰어줄게요. 소금 약간 넣어주고 조물조물 무쳐줍니다. 한 소끔 끓어오르면 이 분 정도 끓여주고 뚜껑을 열어 취나물을 넣어줄게요. 은행을 올려주고 중불에서 오 분, 약불로 줄여 오 분 더 끓여주면 취나물밥 완성입니다. 달래로 간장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달래를 쫑쫑 썰어줍니다. 간장 일곱 큰술, 다진 마늘과 고춧가루 반 큰술, 통깨와 참기름 한 큰술을 넣어주고 섞어주면 달래 양념장 완성입니다. 두릅은 칼등을 이용해서 가시를 제거해주고 밑둥을 잘라 준비해줄게요.
볼에 튀김가루 한 컵과 물 한 컵을 넣고 섞어줍니다. 얼음을 넣어주면 좀 더 바삭한 튀김을 만들 수 있어요. 두릅에 밀가루를 먼저 발라주고 튀김 반죽에 넣어줄게요. 반죽이 잘 섞이도록 버무려 줄게요. 이렇게 반죽이 떠오르면 두릅을 튀겨줍니다. 노릇해질 때 건져주면 두릅튀김 완성입니다. 이제 남은 재료로 봄나물 장아찌를 만들어 볼게요. 간장, 물, 설탕, 식초 같은 양으로 넣어주세요. 취나물과 달래를 간장 양념장 안에 넣어줄게요. 이렇게 좀 작은 글라스락으로 한 번 더 눌러주세요.
오늘은 시골에서 캐온 취나물, 두릅, 달래로 봄나물 요리를 만들어 봤어요. 가족들에게 주고 싶은 오늘의 집밥. 따뜻한 봄이 가기 전에 봄나물로 맛있는 건강요리 해보는 건 어떨까요? 제철 재료 봄나물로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세요. 감사합니다.